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최근에 리네아 체인이 런칭을 진행했습니다. 오십만 명 넘게 testnet에 참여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관심도가 매우 높은 프로젝트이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testnet 활동을 세 달 가까이 빡세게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참여에 대해서 포인트를 모으셨을 텐데 포인트량에 따라서 엔에프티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클레임은 이미 진행이 되었지만 본인의 엔에프티를 보기 위해서는 리네아 체인의 엔에프티를 불러오기만 하면 됩니다. 관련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점수별로 tier표를 나눠두었기 때문에 tier표에 맞게끔 엔에프티를 받을 수 있습니다. tier 일은 삼천사백 점 이상 이만 칠천 개, tier 이는 삼천오십 점 이상 오만 개, tier 삼은 이천칠백사십 점 이상 십만 개, 이런 식으로 tier별로 개수와 점수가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삼천이백 점으로 이 tier를 받았는데 조금 더 열심히 할 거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지만 메타마스크가 아이피를 수집하는 것으로 규정을 바꿨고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있었기 때문에 다계정 작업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삼십 계정 정도 작업을 했고 나머지는 아마 사 tier 정도를 받을 것 같습니다. 시간 소모가 꽤 컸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클레임을 할 수 있는 링크를 달아둘 텐데 하단 링크를 통해서 본인 tier에 맞는 엔에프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의 점수와 tier를 모른다 하시면 케이와이씨 인증이 이천오백 점이었기 때문에 이천오백 점을 넘겼다는 조건하에 체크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갤즈 사이트로 바로 연결이 되니까 이 부분에서 포인트를 확인하시고 받으시면 됩니다. 엔에프티를 받게 되는 체인은 리네아 mainnet 체인입니다. 이미 엔에프티는 지갑 안에 있기 때문에 클레임을 하기 위해서 따로 가스비로 이더리움이 소모되는 건 없고 불러오기만 하는 겁니다. 현재 리네아 체인의 엔에프티 마켓에서는 어느 정도 거래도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금액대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차후에 토큰 airdrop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구입 또는 판매에 대해서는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엔에프티로는 리네아 펑크스와 리네아 베어가 있습니다. 가격대가 막 몇백만원, 몇천만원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면 한두 개 정도 구입도 저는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하고요. 리네아 체인은 이제 막 런칭이 되었기 때문에 생태계에 대해서는 앞으로 공부하고 서칭해야 될 부분이 매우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투자하는 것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자금을 운용하는 것도 더 효과적이라 생각하고 있고, high reward를 노리려면 high risk를 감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네아 체인에서의 작업입니다. 우선 이더리움을 리네아 체인으로 보내야 합니다. 라이노파이가 최대로는 삼십육 시간 이상 걸린다고는 하나 속도도 제가 진행했을 때는 매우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mainnet bridge도 차후의 airdrop에 대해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한 번 이상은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메인 bridge에서는 이더리움 체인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mainnet에서 리네아 mainnet으로의 이동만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구입하고 메타마스크 지갑의 이더리움 체인으로 이더리움을 출금하였습니다. 그 후에 저는 메인 브릿지에서 이더리움 체인의 이더리움을 리네아 체인으로 보냈습니다. 속도는 대략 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라이노파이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저의 경우에는 아비트럼 체인에서 리네아 체인으로 이동하였고 일, 이 분 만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현재 리네아 체인에서 가장 하이프이 높은 프로젝트로는 리네아 뱅크가 있습니다. 곧 조만간 매우 많은 덱스와 lending 프로토콜이 런칭을 진행할 텐데 가장 우선적으로 선점하기 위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더의 유동성을 제공하게 되면 에이피알 삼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자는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고요. 이에 추가적으로 이십오 일까지는 랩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담보 제공을 활성화하게 되면 내가 맡긴 이더를 담보를 잡고 토큰을 빌릴 수 있는데 현재 빌릴 수 있는 토큰은 이더입니다. 즉 이더를 맡기고 이더를 담보로 이더를 빌려서 다시 넣고 해서 풍차를 돌릴 수 있겠지만 당연하게 맡겼을 때 이자보다 빌릴 때 이자가 더 크니까 손실은 확정적이고 이더의 가격이 하락하게 되었을 때 청산이 나게 되면 연쇄청산으로 진짜 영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리스크를 안고 가야 합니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는 풍차를 적당히 돌리거나 안 돌리면 되고 애초에 거래소에서 이더 구입부터 리스크 있는 투자이기 때문에 일정 자금으로는 이더의 일 배 정도로 숏 포지션을 잡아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거래소의 이더 숏 펀딩비가 대부분 양수로 나올 테니까 펀딩비 이익은 덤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이더리움을 넣었을 때 대충 플랫폼에서 안정적인 대출로는 영 점 오육 개 정도를 빌리게 되면 안정적이라 합니다. 그럼 빌린 수량을 다시 공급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더리움의 가격이 오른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만 혹시라도 하락하게 된다면 숏 hedging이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을 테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여서 두 개의 이더리움으로 유동성을 제공하였는데 지금 삼 점 오 개가 제공되었다고 보이고 있고 빌린 것은 일 점 사 개를 빌렸습니다. 풍차를 돌려서 두 개가 아닌 삼 점 오 개를 공급하게 맞춰두었습니다. 리네아 뱅크는 랩이라는 토큰을 발행할 테고 이걸 지금 유동성을 제공하는 사람들에게 free mining 캠페인이라고 해서 나눠준다고 합니다. 리네아 뱅크 입장에서는 그냥 토큰 클릭 몇 번 해서 찍어내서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광고 효과라고도 볼 수 있고 지금 유동성을 제공해봤자 이더풀만 딸랑 있기 때문에 이더를 넣고 저이율을 받고 이더를 고이율에 빌린다는 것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free mining이라고 자기들 토큰으로 유동성 제공에 대한 보상을 챙겨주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리네아뱅크가 티비엘이 높아지고 사용자가 많아진다면 유니스왑처럼 이더와 유에스디씨의 swap 등으로 인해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이익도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리네아뱅크도 손해보는 거 없이 꽤 괜찮은 홍보 전략인 것 같습니다. 랩은 일억 개를 찍어낼 생각이고 이백만 개를 airdrop 하겠다는데 이 퍼센트입니다. 금액으로는 이십만 달러를 예상하기 때문에 총 천만 달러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간이 칠월 이십오일까지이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참전해보는 것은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있고, 랩 토큰은 아이디오를 진행하겠다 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엠엠에 따라서 펌핑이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이더를 맡겨둔 이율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게 된다면 백 달러 이상 유동성을 제공하게 되었을 때 십오 달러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Questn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에프씨에프에스이고 현재 천삼백 명 정도 받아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로 엔에프티 구입입니다. 엔에프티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이기는 한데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데다가 엔에프티는 한두 개의 호재로 인해 엄청난 펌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가장 인기가 있는 엔에프티의 구입에 대해서는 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네아 펑크스나 리네아 베어스는 거래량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볼륨 양으로만 보면 현재 리네아 펑크스가 압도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격이 가장 저렴한 부분이 칠 달러 정도니까 일만 원 정도 투자해서 한두 개나 몇 개 가지고 있게 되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개수로만 따지면 펑크스는 팔천삼백육십육 개이고 베어스는 백십팔 개이기 때문에 리네아 베어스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엔에프티 쪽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렇구나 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